각막의 모양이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 잘 바뀌지가 않아요. 최소한 한 달, 근데 한 달에도 약간 조금 미진하다 싶으면 한 2달까지 착용을 중지하셔야 돼요. 그거에 대해서는 확실히 지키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안과박원장 박성진 원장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시력교정 수술하기 전에 좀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거 관련해가지고 질문을 가져와 봤거든요. 라식이나 라섹이나 뭐 아니면 ICL 같은 시력교정 수술 하기 전에 렌즈 착용을 언제까지 해도 괜찮은 거예요?
그거는 이제 렌즈의 종류에 따라 좀 달라요. 그러니까 렌즈 착용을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무래도 렌즈는 이제 각막을 이렇게 덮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각막의 모양을 변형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각막의 모양을 원래 상태로 회복시킨 상태에서 검사를 해야지 정확한 검사가 가능하고, 정확한 검사가 가능해야지 수술 결과가 좋게 나오겠죠, 당연히. 했는데 이제 소프트 렌즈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소프트하잖아요. 렌즈가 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각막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일주일 정도만 착용하지 않아도 거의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착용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하드렌즈는 조금 달라요. 하드렌즈는 아무래도 말 그대로 좀 딱딱한 렌즈잖아요. 그게 이제 렌즈 각막을 누르게 되면 각막의 모양이 살짝 변해요. 눌림이 있거나 뭐 이렇게 약간 펴져 있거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하드렌즈는 최소한 2주까지는 착용을 하지 말라고 하고요. 제일 좀 오랫동안 쉬어야 될 게 뭐냐면 드림 렌즈예요. OK 렌즈라고 하고 드림 렌즈라고도 하는데, 그거는 아무래도 각막의 모양을 아예 변형시켜서 시력을 개선시키고자 하는 렌즈이기 때문에 각막의 모양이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 잘 바뀌지가 않아요. 최소한 한 달, 근데 한 달에도 약간 조금 미진하다 싶으면 한 2달까지 착용을 중지하셔야 돼요. 그거에 대해서는 확실히 지키셔야 돼요.